어제는 잘 기억했던 일이 오늘은 생각이 안 나고 휴대폰을 어디에 뒀는지 자꾸 잊고 사람 이름이 입끝까지 올라오는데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경험 있으시죠? 혹은 방에 들어갔다가 내가 왜 왔지? 하고 멍해지는 순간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일이 자주 생겨서 불안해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저한테도 선생님, 요즘 깜빡깜빡해서 큰 병 온 건 아닌지 걱정됩니다 라고 묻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뇌는 나이를 먹어도 충분히 젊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근육처럼 자극을 주면 다시 살아나고 관리하면 더 좋아지고 심지어 기능이 회복되기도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아주 쉬운 원칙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저는 87세지만 아직도 현역으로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제가 직접 쓰고 있는 뇌를 20년 젊게 만드는 1분 운동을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74세 여성 환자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이분은 요즘은 말하려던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방에 들어가면 왜 왔는지 잊어버려서 너무 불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큰 변화가 없었고 자꾸 멍해지는 시간이 늘어나 걱정이 컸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 1분짜리 뇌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단 2주 후 이분이 다시 오셔서 선생님, 머리가 맑아요. 생각이 끊기지 않고 깜빡하는 것도 줄었어요 라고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기억력 향상법이 아닙니다. 83세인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면서 가장 빨리, 가장 확실하게 효과가 있었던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복잡하지도 않고 도구가 필요하지도 않고 돈이 들지도 않습니다. 단 하루 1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1분이 뇌를 자극하는 정도가 너무 강력해서 실제로 60대에서 80대 어르신들에게 시행했을 때 집중력, 반응속도, 기억 능력이 20년에서 30년 젊어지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1분 운동은 복잡한 동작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서서도 되고 앉아서도 되고 심지어 누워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움직임이 뇌의 특정 부위를 강하게 자극해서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세포 간 연결을 빠르게 만들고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을 활성화합니다. 이 운동은 실제로 치매 위험이 있는 분들, 집중력이 떨어지는 중장년층, 손발이 저린 어르신들, 그리고 자꾸 깜빡하는 분들에게서 정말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쉬운 운동으로 이렇게 머리가 맑아질 줄 몰랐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뇌는 절대로 늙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극을 못 받아서 잠들어 있었던 겁니다. 이제 잠들어 있던 뇌를 깨울 시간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뇌를 젊게 만드는 첫 번째 핵심은 혈류를 늘려주는 것입니다. 뇌는 산소가 충분히 공급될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목과 어깨 근육이 굳어지면서 뇌로 올라가는 혈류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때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멍해짐, 기억력 저하, 집중력 저하입니다. 많은 분들은 이걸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혈류 문제로 뇌가 잠시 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1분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강하게 올려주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손을 움직이는 운동이 아니라 뇌세포와 연결된 깊은 신경을 자극하는 동작입니다. 이 운동을 하게 되면 뇌에서 활성 신호가 빠르게 올라오고 그 결과 눈이 맑아지고 집중력이 바로 살아납니다. 실제로 이 운동을 처음 알려드린 분들 대부분이 10초에서 20초만 따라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뇌에 피가 몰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뇌는 피가 충분히 들어오는 순간 다시 깨어나기 때문에 아주 짧은 시간 안에도 변화를 스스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뇌 운동은 오래 하는 것보다 자주 짧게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루 30분 운동보다 하루 1분씩 뇌를 깨우는 동작을 반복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기억력이 좋아지고 뇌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즉, 뇌는 길고 힘든 운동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짧은 자극을 꾸준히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뇌세포는 나이를 먹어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뇌세포 다 죽어서 늦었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뇌세포는 새로운 자극만 주어도 다시 연결을 만들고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시작하는 나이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70대, 80대, 심지어 90대라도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운동을 특히 강조하는 이유는 이 동작이 기억력, 집중력, 균형감 반응 속도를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뇌의 세 부분을 동시에 깨우는 운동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1분 운동은 아주 단순한 동작임에도 뇌의 여러 회로가 동시에 켜집니다. 그래서 머리가 맑아졌다, 생각이 빨라졌다, 깜박하는 게 줄었다는 변화를 금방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허리가 아픈 분도, 무릎이 약한 분도 의자에 앉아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운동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도 바로 이 점입니다. 근력, 체력, 준비 운동 없이도 바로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 이제 여러분의 뇌가 깨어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1분 뇌각성 운동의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단순히 손이나 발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뇌의 가장 중요한 부위인 전전두엽과 해마를 동시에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전전두엽은 집중력, 판단력, 기억 정리를 담당하고 해마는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고 기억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두 부위가 약해지면서 깜박함이 늘고 머리가 멍해지고 생각이 느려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두 부위는 움직임과 리듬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일정한 리듬과 일정한 패턴의 동작을 반복하면 뇌는 지금 활동해야 한다고 신호를 받게 되고 그 순간 뇌세포 사이의 연결이 훨씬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뇌는 연결이 많아질수록 젊어지고 연결이 느릴수록 늙어집니다. 결국 이 운동은 뇌세포 연결을 빠르게 만드는 매우 효과적인 자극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운동은 양손과 양발, 그리고 눈과 귀를 동시에 사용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것은 뇌가 가장 빠르게 깨어나는 조건입니다. 예를 들어 손만 움직이면 뇌의 특정 부분만 활성화되지만 손과 발을 동시에 움직이면 뇌의 여러 영역이 함께 켜집니다. 이런 다중 자극은 뇌를 짧은 시간 안에 젊게 만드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것은 뇌는 생각보다 훨씬 회복력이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70대, 80대, 90대 어르신들도 꾸준히 이 운동을 하면 머리가 맑다, 깜빡이 줄었다, 말하던 내용이 끊기지 않는다, 기억이 오래간다, 이런 변화를 꾸준히 경험합니다. 뇌가 늙어서가 아니라 자극이 없어서 잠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운동의 또 다른 장점은 몸의 균형감까지 동시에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뇌와 균형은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균형이 무너지면 뇌는 불안정해지고 반대로 뇌의 기능이 떨어지면 균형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균형을 잡아주는 운동을 하면 뇌 기능도 함께 살아납니다. 이 운동은 몸의 중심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때문에 넘어질 위험도 줄어들고 다리와 허리의 신경도 함께 깨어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뇌 속에 갇혀있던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뇌는 잠잘 때 노폐물을 빼내는데 혈류가 부족하면 이 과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아침마다 멍함이 생깁니다. 이 운동을 하게 되면 혈류가 급격히 증가해 뇌의 정리 능력이 높아지고 머리를 맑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운동은 딱 1분만 해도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래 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강한 동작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1분 동안 리듬과 순서를 지키며 반복하는 것만으로 뇌는 즉시 반응합니다. 이제 뇌를 젊게 만드는 1분 운동을 실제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중요한 준비 과정이 있습니다. 운동 자체는 매우 간단하지만 뇌가 가장 큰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준비 상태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을 알고 나면 왜 일부 사람들은 조금만 해도 효과를 느끼고 어떤 사람은 잘 안 느껴지는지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첫 번째 준비는 호흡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뇌는 불안정한 상태, 즉 호흡이 빠르고 어깨가 긴장한 상태에서는 자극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운동 전에 10초 정도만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자연스러운 호흡을 해주세요. 이 짧은 시간 동안 어깨와 목의 긴장이 풀리면 뇌로 가는 혈류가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과정만 해도 머리가 조금 맑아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두 번째 준비는 손과 발의 감각을 깨우는 것입니다. 뇌는 손과 발의 감각 신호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운동 전에 손가락을 가볍게 펴고 접어주거나 발가락을 한두 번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뇌가 곧 자극이 들어온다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이 단계가 중요한 이유는 손과 발을 움직일 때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켜지기 때문입니다. 즉, 본 운동을 하기 전에 이미 뇌가 예열 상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준비는 20초면 충분합니다. 이것만 해도 뇌는 혈류가 증가하고 신경 연결이 빨라지며 운동 효과를 받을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할 운동은 양손과 양발을 교차해 움직이는 아주 단순한 동작입니다. 하지만 단순해 보이는 이 움직임이 뇌를 젊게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양손과 양발을 번갈아 사용하면 뇌의 왼쪽과 오른쪽 반구가 동시에 깨어납니다. 이런 교차 움직임은 뇌과학에서 뇌 연결 강화 운동으로 알려져 있으며 실제로 기억력과 사고 속도를 빠르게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손발을 교차로 움직이면 몸의 중심을 잡기 위해 자연스럽게 복부 근육과 허리 근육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이때 균형을 담당하는 소뇌가 강하게 자극됩니다. 소뇌는 움직임뿐 아니라 정신적 집중력과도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소뇌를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뇌 전체가 활발해집니다. 이 운동은 뇌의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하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둘, 판단력과 집중을 담당하는 전전두엽. 셋, 균형과 신경 연결을 담당하는 소뇌. 이 세 곳이 동시에 활성화되면 뇌는 물리적으로 젊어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1분이라는 짧은 시간에도 머리가 맑아지고 말이 잘 이어지고 판단력이 좋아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뇌가 가장 빠르게 깨어나는 교차 동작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루 1분 뇌각성 운동의 실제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아주 간단하지만 뇌의 가장 깊은 부분까지 자극하는 효과적인 움직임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동작은 놀라울 만큼 쉽습니다. 바로 손발 교차 터치 운동입니다. 이 동작 하나로 해마, 전전두엽, 소뇌가 동시에 깨어나기 때문에 1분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 자세는 편하게 서거나 의자에 앉아도 괜찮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에 힘을 살짝 빼주세요. 중요한 것은 자세의 완벽함이 아니라 뇌로 가는 신경 자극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입니다. 몸이 편안해야 뇌가 자극을 잘 받아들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톡톡 두 번 가볍게 터치하는 것입니다. 무릎을 높게 들어 올릴 필요도 없고 큰 힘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부드럽게 리듬을 타듯 터치해주면 됩니다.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뇌의 양쪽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오른손과 왼쪽 다리를 함께 움직이는 순간 뇌는 교차 자극을 받게 되고 이 자극은 신경 연결을 빠르게 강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두 번 가볍게 터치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세를 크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이 두 동작을 서로 교대로 반복하면 뇌는 좌우 교차 자극을 지속적으로 받게 됩니다. 이때 뇌의 전전두엽이 강하게 켜지면서 생각의 흐름이 부드러워지고 해마가 활성화되면서 기억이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운동에서 중요한 것은 큰 동작이 아니라 리듬감입니다. 오른손 왼쪽 무릎, 왼손 오른쪽 무릎, 이 교차 리듬이 뇌를 가장 빠르게 깨어나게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느리게 시작해도 됩니다. 하지만 10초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리듬이 만들어지고 뇌가 자극을 받아들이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20초 정도 지나면 머리가 맑아진다, 눈이 밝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이 운동은 즉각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동작입니다. 만약 무릎을 올리기 어려운 분들은 무릎 대신 정강이나 허벅지를 가볍게 터치해도 좋습니다. 움직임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손과 발을 번갈아 움직이는 교차 자극 자체입니다. 이 자극만 들어가면 뇌는 빠르게 반응합니다. 또한 이 운동은 집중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손과 발의 움직임을 동시에 신경 쓰기 때문에 뇌는 자연스럽게 집중 모드로 들어갑니다. 실제로 이 운동을 한 뒤에 책을 읽거나 글을 쓰면 머릿속이 훨씬 정리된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분들 역시 이 동작을 하면 공부할 때 집중력이 크게 올라갑니다. 이 동작을 1분 동안 반복하면 뇌의 혈류가 급격히 증가하고 뇌세포 연결이 빨라지며 머릿속 흐름이 한층 가벼워집니다. 이 간단한 1분이 뇌를 젊게 만드는 강력한 이유입니다. 이제 1분 운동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핵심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은 동작을 해도 어떤 분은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살아나는 반면 어떤 분은 크게 변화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자극의 방향과 리듬 조절에 있습니다. 뇌는 단순히 움직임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 있는 움직임을 할 때 훨씬 강하게 반응합니다. 첫 번째 핵심은 눈과 손발의 연결입니다. 운동을 할 때 터치하는 무릎을 잠시 바라보는 것만으로 뇌의 반응이 훨씬 빨라집니다. 예를 들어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터치할 때 왼쪽 무릎 쪽을 자연스럽게 바라보면 전전두엽과 시각 피질이 동시에 켜지면서 뇌의 전체 활동량이 즉시 증가합니다. 다시 말해 눈이 방향을 정해주면 뇌는 그 순간 집중해야 한다는 신호를 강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눈의 사용은 이 운동에서 숨겨진 중요 요소입니다. 두 번째 핵심은 동작의 균형입니다. 오른손 왼쪽 무릎, 왼손 오른쪽 무릎. 이 교차 움직임은 뇌의 좌우를 연결하는 뇌량이라는 부분을 자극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뇌량이 약해져서 생각이 느려지고 말이 끊기고 판단이 늦어지는데 교차 운동은 이 뇌량을 빠르게 활성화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하면 말의 흐름이 자연스러워지고 기억이 이어지고 집중력이 올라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은 리듬입니다. 리듬은 뇌를 젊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자극입니다. 동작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른손 왼무릎, 왼손 오른무릎 이 리듬이 무너지면 효과는 크게 떨어집니다. 뇌는 반복되는 패턴을 좋아하며 패턴을 인식할 때 뇌세포 연결이 훨씬 빨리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며 1분만 반복해도 뇌는 20년 젊은 속도로 반응합니다. 네 번째 핵심은 호흡과 함께하는 동작입니다. 무릎을 터치할 때마다 가볍게 내쉬고 손과 발을 바꿀 때 부드럽게 들이쉬는 호흡을 유지하면 뇌의 산소 공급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뇌는 산소에 가장 민감한 기관이기 때문에 산소가 조금만 더 들어와도 깨어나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실제로 이 호흡법을 함께 적용한 분들은 운동 30초 만에 머리가 더 맑아진다고 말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누워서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릎을 들기 힘든 분들은 손과 발을 살짝 들어 교차로 가볍게 터치하거나 허벅지 쪽을 손으로 번갈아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뇌는 충분히 자극을 받습니다. 이 운동의 장점은 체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뇌의 여러 기능이 동시에 살아납니다. 기억력은 해마가 활성화되면서 좋아지고, 집중력과 판단력은 전전두엽이 활발해지면서 향상되고, 균형감은 소뇌와 몸의 중심 근육이 함께 깨어나면서 안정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좋아지는 운동은 매우 드뭅니다. 그만큼 이 1분 뇌각성 운동은 나이와 상관없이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이 운동이 주는 가장 큰 변화는 뇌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의 정보 처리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지는데 이 느려짐이 기억력 저하나 깜빡거림의 핵심 원인입니다. 그러나 손발 교차 운동을 하면 뇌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이 빨라지기 때문에 이전보다 선명하게 기억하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동작 하나가 뇌 속 회로의 속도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이 운동은 전전두엽의 혈류를 즉시 증가시킵니다. 전전두엽은 우리의 집중센터, 판단센터, 감정조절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하면 단순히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넘어서 생각의 정리가 빨라지고 말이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감정적인 불안함도 줄어듭니다. 많은 환자들이 운동을 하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느끼는 이유도 전전두엽의 활성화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해마의 활성도 증가입니다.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는 곳으로 자극이 적으면 금방 기능이 떨어지지만 자극을 주면 나이를 먹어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교차 동작은 해마가 좋아하는 방식의 자극입니다. 리듬, 움직임, 균형이 함께 들어오면 해마는 빠르게 깨어나고 이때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그래서 이름이 잘 떠오르고 필요한 정보가 머릿속에서 바로 나오고 멍한 시간이 줄어듭니다. 또한 이 운동은 좌뇌와 우뇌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좌뇌는 논리와 언어, 우뇌는 감정과 공간 감각을 담당합니다. 나이가 들면 좌우뇌 연결이 약해지면서 감정이 예민해지고 말이 막히고 판단이 느려지는 문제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교차 운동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에 연결이 빠르게 회복됩니다. 그 결과 말할 때 생각이 줄줄 이어지고 상황 판단이 빨라지고 감정도 안정됩니다. 실제로 예전보다 화를 덜 낸다, 소소한 일에 덜 흔들린다라는 반응도 자주 듣습니다. 또 다른 변화는 균형 감각의 향상입니다. 손발을 교차로 움직이면 몸의 중심을 자연스럽게 쓰게 되는데 이때 소뇌와 중심 근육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이 균형 자극은 뇌 전체의 안정감과 깊은 관련이 있어 균형이 좋아지면 뇌의 반응도 더 빨라지고 기억력도 향상됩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 운동을 하신 분들은 넘어짐 위험이 줄어들고 걷는 속도도 빨라지고 몸의 리듬이 안정되는 경험을 합니다. 이 운동이 특별한 이유는 뇌와 몸을 동시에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뇌만 자극하는 운동은 효과를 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몸만 움직이면 뇌 자극이 부족해 기억력 개선 효과가 약합니다. 하지만 이 운동은 뇌와 몸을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변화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 운동은 약이나 기구 없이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버스 정류장에서도 TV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체력이 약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하기 쉬운 운동이고 꾸준히 하면 뇌는 반드시 반응합니다. 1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뇌 전체가 깨어나는 동작은 흔치 않습니다. 이 운동이 오랫동안 의학계에서 주목받아온 이유도 바로 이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교차 운동은 기억력, 반응 속도, 집중력, 감정 안정 모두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확인되었습니다. 뇌의 속도가 빨라지고 기억이 선명해지고 균형이 잡히는 것, 이 세 가지는 나이를 먹을수록 반드시 지켜야 할 핵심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 1분 운동이 있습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뇌가 젊어지는 것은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일상의 행동 하나하나가 달라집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2주에서 4주 정도 실천한 후 공통적으로 말하는 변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아침의 머리 상태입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멍한 느낌이 줄어들고 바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뇌가 잘 쉬고 잘 회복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해야 할 일을 바로 떠올리게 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무엇을 해야 할지 정리가 안 되고 한참을 헤매곤 했는데 운동을 시작한 뒤로는 생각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하루가 훨씬 수월해졌다는 것입니다. 이는 전전두엽의 기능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말의 흐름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평소에는 사고가 느리고 단어가 바로 떠오르지 않아 대화가 끊기기 쉽지만 교차 운동은 좌우의 연결을 강화하기 때문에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필요한 단어가 제때 떠오릅니다. 특히 사람을 만날 때, 전화 통화를 할 때 이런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걷는 속도 역시 빨라집니다. 뇌의 균형센터와 다리 근육을 연결하는 신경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걸음걸이가 안정적이고 발목이 흔들리는 일이 줄어듭니다. 걷는 속도가 빨라지면 뇌의 진행 속도도 함께 올라가는데 이것을 보행 뇌 연결 효과라고 합니다. 실제로 연구에서 걷는 속도가 빠른 사람일수록 뇌 기능이 좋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이 운동은 균형과 뇌 기능을 동시에 높이기 때문에 걷는 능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기억력 부분에서는 작은 변화가 정말 큽니다. 예를 들어 장을 보러 나갔을 때 사야 할 물건이 더 잘 생각난다든지 약속 시간이 머릿속에 오래 남는다든지 말을 하다가 중간에 끊기던 부분이 줄어든다든지 하는 변화입니다. 짧은 기억뿐 아니라 오래된 기억을 꺼내는 능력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마 기능이 강화되면 이런 변화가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정서적인 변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짜증이 덜 난다, 사소한 일에 예민해지지 않는다, 마음이 부드러워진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면 감정 조절 능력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균형 문제에 더 가깝습니다. 뇌가 안정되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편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수면의 질입니다. 뇌 운동을 한 날은 숙면이 오고 자다가 깨는 횟수가 줄었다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뇌가 하루 동안 받은 자극을 밤에 정리하는 과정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생기는 변화입니다. 잠을 깊이 자면 다음 날 뇌의 회복 속도는 배가 되고 집중력도 더 좋아집니다. 이 운동은 단순히 뇌 기능을 올리는 운동이 아니라 삶 전체의 흐름을 바꿔주는 운동입니다. 생각이 잘 이어지고 기억이 선명해지고 걷기가 편해지고 마음까지 안정되면 일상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작은 변화들은 점점 큰 차이가 됩니다. 3개월, 6개월만 꾸준히 실천해도 5년 뒤에 건강과 독립적인 생활 능력에 큰 영향을 주는 기반이 만들어집니다. 뇌가 젊어지는 변화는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루 1분이라는 작은 자극이 반복되면 뇌는 그 자극을 기억하고 스스로 더 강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뇌가 가진 회복의 힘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뇌가 다시 좋아질 수 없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자극을 제대로 주지 않아서 뇌가 잠들어 있었던 것이며 자극을 주는 순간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오랫동안 지켜본 결과 60대든 70대든 80대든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뇌가 깨어난 사람들은 생활의 질이 완전히 바뀐다는 것입니다. 기억이 선명해지고 해야 할 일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며 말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감정이 안정되고 걸음걸이가 빨라집니다. 일상의 작은 행동들이 달라지면 삶 전체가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뇌 운동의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운동이 정말 도움이 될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며칠만 해보면 생각이 바뀝니다. 실제로 기억이 떠오르는 속도가 빨라지고 깜박하는 횟수가 줄어들고 대화 중 단어가 막히는 일이 적어집니다. 무엇보다 생각이 정리된다는 느낌을 자주 듣습니다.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니지만 방향이 바뀌면 빠르게 반응합니다. 하루 1분의 움직임이 쌓여서 뇌세포 연결을 만들고 그 연결이 여러분의 기억력과 판단력, 균형감과 감정 조절 능력을 지켜줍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뇌는 이 작은 1분을 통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뇌는 언제든지 다시 젊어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누군가가 깨워주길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1분 교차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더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기초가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여러분이 건강에 도움되는 영상을 첫 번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